경우의 수 문제이긴 한데 이 문제를 풀기 위해서도 중학생 때 배웠던 최대공약수와 최대공배수의 개념을 알아야겠죠? 얘를 좀 아셔야 됩니다. 어떤 수를 small a 곱하기 최대공약수, 어떤 수를 small b 곱하기 최대공약수라고 해봅시다. 이때 이 small ab는 서로소입니다. Ab는 서로소. 그러면은 요 두 수의 최소공배수는 얼마나 됩니까? 최소공배수는 a 곱하기 b 곱하기 g가 되겠죠. 그래서 어떤 결론이 나오냐? A랑 B랑 곱하기 되면은 얘는 small a, g가 되고 B가 small b랑 g니까 여기 A고 이게 B니까 이런 값이 나오죠. 근데 요만큼 얘가 뭐랑 똑같냐? 얘가 L과 똑같다 했습니다. 최소공배수. 그래서 얘는 최소공배수 곱하기 최대공약수와 같습니다. 그래서 이 내용을 아셔야 돼요. 저는 이걸 어떻게 외웠냐면은 우리가 뭔가를 외울 때는 기존에 알고 있던 것과 연관해서 외우는 게 좀 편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이건 삼성가전, LG가전, 우리나라 1, 2위를 다투는 그 브랜드 LG를 빗대어서 외웠어요. 그래서 AB는 LG와 같다. AB는 LG와 같다. 두 수의 곱은 LG와 같다. 얘는 최종배수, 얘는 최종배수입니다. 얘를 아셔야지 이 문제가 풀릴 겁니다. 그럼 문제 적용시켜 볼게요. 문제에서 최대 공약수가 3팩이다. 그리고 최종 배수가 12팩이다. 두 자연수 AB 해서 A라는 자연수가 있는데 얘는 어떤 자연수 곱하기 최대공약수라는 표현이 가능하고 B라는 수도 어떤 자연수 곱하기 최대공약수라는 표현이 가능하겠죠. 물론 M과 N은 자연수이고 서로소입니다. 이렇게 표현이 가능하겠죠. 그러면은 요 AB는 LG다를 적용시켜 봅시다. AB는 무슨 말이냐면은 이 두 자연수의 곱을 말하는 거니까 A 곱하기 B는 A 곱하기 A랑 같은 말이죠. 그래서 MG 곱하기 NG는 LG와 같다. LG. L이 12팩, G가 3팩. 그죠? 근데 여기서 G가 아까 3팩이라고 알려줬기 때문에 얘랑 얘는 3팩으로 표기할 수가 있습니다. 얘는 3팩이고 얘도 3팩입니다. 값이. 실제 값이. 그래서 양변에 3팩을 약분해버리면은 M 곱하기 N이 얼마냐? 양변을 3팩으로 나눕시다. 나누기 3팩분의 12, 아니 너무 기네 이거. 3팩분의 12팩이 되어서 얘는 12 곱하기 11 곱하기 10 곱하기 5 곱하기 4까지만 3, 2, 1은 3팩으로 약분돼서 없어지니까는 요런 값이 나온다는 거죠. 그 다음에 얘를 소인수분해 합시다. M과 N이 서로소이기 때문에 서로소임을 알아보기 위해서는 이대로는 도서는 알 수가 없고요. 얘를 소인수분을 해야지 판단이 쉬워지겠죠. 그래서 소인수분을 해보면은 2가 2개, 아니 다 써야지 좀 편하겠네요. 이 산수를 여러분들이 해보세요. 해보면 어떻게 나오냐? 2가 총 9개, 3이 총 4개, 5가 총 2개, 7이 1개, 11이 1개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근데 얘가 서로소이기 위해서는 예를 들어서 이런 거를 뭐 A가 뭐 2를 3개 가져가고 나머지 B가 2를 6개를 가져가요. 해서 총 9개가 돼요. 이렇게 해버리면은 서로소가 안 되거든요. 그래서 A든 B든 한 종류를 한쪽이 몰아서 가져가야 됩니다. 그래서 몰아서 가져갈 수 있는 종류, 경우의 수가 어떻게 나오냐? A가 예를 들어서 여기 있는 수들 중에서 5가지 종류 중에서 5개를 다 가져가면은 B는 한 개도 안 가져가는 거죠. A가 이 중에 4개를 가져가면 B는 하나를 가져가는 거고, 그다음에 A가 얘를 3개를 가져가면 B는 2개를 가져가는 거고, 이런 식으로 됩니다. 그래서 개수로 나누는 방법이 이렇게 나오는데, 선생님 왜 이거 2개, 1개까지는 안 따지나요? 1개, 4개, 0개, 5개는 왜 안 따지나요? 이게 AB의 크기가 조건이 나와 있어요. A가 더 큰 수여야 됩니다. 그래서 일단은 나눌 수 있는 개수를 이렇게 나눠버리고, 얘는 왜 안 되냐면은 A가 만약에 2개고 B가 만약에 3개다 그래버리면은 요 위의 경우랑 겹쳐버립니다. 우리는 이까지만 해놓고 이제 분류를 해. 이렇게 여기에 몇 개 오고 여기 몇 개 오고 분류를 한 다음에 얘가 더 크네? 그럼 얘를 A라고 하고, 또는 얘가 더 크네? 그럼 얘를 그때 얘를 A라고 하면 됩니다. 분류만 하게 되면은 큰 값을 A라고 정해버리면 되기 때문에 굳이 또 반대로 이렇게 한 번씩 더 분류할 필요는 없다는 거죠. 어차피 얘가 3개 되면 얘가 2개 되는 거고, 얘가 2개 되면 얘가 자동으로 3개 되는 거기 때문에 2개와 3개로 분류되는 거거든요.
이제 옛날에 이제 콩쥐 팥쥐가 있을 때 그 얘기 했죠. 콩쥐 팥쥐 있을 때 엄마가 나가면서 야, 콩쥐 팥쥐한테 그거 뭐지? 콩이랑 팥이랑 구분하라고 섞여 있는 곡물을 확 뿌려줬어요. 그랬더니 콩쥐가 이제 워낙 옛날 <laughs> 얘기라 가지고 누가 더 착한 아이였는지 기억이 안 나네요. 한 명, 둘 중에 한 명은 일을 막 해요. 예를 들어서 얘가 콩을 막 골라내요. 근데 얘는 일을 안 해요. 야, 너 일 안 하면 너 혼날 텐데 왜 일 안 해? 그랬는데 콩쥐가 콩을 다 골라냈더니 자동으로 어떻게 돼버려요? 이 대청마루에 막 섞여 있다가 콩쥐가 콩을 다 골라냈어요. 이렇게. 그럼 남아있는 건 다 뭐예요? 자동으로 팥이 되겠죠. 얘는 일 안 해도 얘가 자기 거만 골라내면은 남아있는 건 내 거야 하면 끝나는 겁니다. 그러니까 똑같은 원리가 되는데 개수로 5개, 0개 분류하면은 그 중에서 여기서는 당연히 얘가 더 큰 값이 되기 때문에 이쪽을 A로 주면 됩니다. 뭐 4개, 1개 분류했는데 혹시라도 얘가 더 큰 값이다. 그럼 얘를 A로 하면 돼요. 그래서 분류할 수 있는 숫자 경우의 수가 5개, 0개, 4개, 1개, 3개, 2가지, 2개 이렇게 3가지 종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이때 5개, 0개 분류할 수 있는 경우는 한 가지밖에 없죠. 한쪽에 얘들을 다 몰아주고 한쪽에는 한 개도 안 준다. 이렇게 한 가지 경우의 수. 그 다음에 4개, 1개는 이 5개 중에서 이 하나가 될 경우를 하나만 뽑으면 되는 거기 때문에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얘를 뽑을까, 총 5개 중에 하나를 뽑으면 됩니다. 3개, 2개 분류하는 것은 그냥 공식을 쓰는 게 더 편할 수도 있습니다. 5개 중에서 3개만 뽑는 거니까는 얘나 5개 중에서 2개 뽑는 거랑 똑같다는 말입니다. 저 방금 모기 봤어요. 여름에도 없던 모기가 갑자기 왜 나타났지? 여기 쌤 집인데, 오, 신기하네. 못 잡았어요. <laughs> 큰일 났네. 그래서 얘 계산해 봅시다. 5개 중에 2개니까는 5개 중에 하나, 4개 중에 하나, 그 다음에 2 곱하기 1로 나눠줘야 되니까 얘는 10이 되겠죠. 그래서 얘는 10가지. 총 몇 가지가 나오냐? 그래서 한 가지, 5가지, 10가지 합해서 총 16가지 경우의 수가 나옵니다가 되겠습니다.